어, 삼백팔십이 번입니다. 에프에프엑스 구하는 거거든요. 자, 그럼 요 에프엑스는 뭐냐? x 또는 삼 마이너스 x인데 x가 유리수냐 무리수냐에 따라서 함수값이 달라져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 가정은 x가 유리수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. 자, x가 유리수면 에프엑스는 x거든. 자, 얘를 x로 바꿔줍니다. 근데 여전히 x는 유리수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x가 되는 거죠. 자, 두 번째로 x가 무리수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에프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는 삼 마이너스 x가 되는 거겠죠? 여러분 아실 거야. x가 무리수, 루트 이 같은 건데 삼에서 빼주면 여전히 무리수인 상태란 말이야. 그럼 삼 마이너스 x를 여기다 넣어주셔야 돼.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. 그럼 결과가 어, 위랑 같네. 자, 두 번째 조건, 첫 번째 조건 다 x죠. 자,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.